노하우 강의 시간인데요. 보통 사람들이 유사나 사업, 네트워크 사업을 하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다단계 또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사업, 돈이 되려면 축적되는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그런 말들은 어 그냥 교과서적인 얘기입니다. 말 그대로 내가 얼마큼 하느냐, 얼마큼 집중하느냐에 따라서 그런 결과물들은 시간에 정말 짧게도 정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일처럼 바로바로 결과물이 나올 수도 있는 일이 이 일이거든요. 그 결과물을 직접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그룹 안에서도 빠른 성장으로서 그 결과를 보여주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의 멋진 노하우를 여러분들이 큰 박수와 함께 듣겠습니다. 이춘화 리더님을 큰 박수와 함께 모시겠습니다. 아, 박수 더 크게 쳐주세요.
안녕하세요. 안산에서 사업하고 있는 골드 디렉터 이춘화입니다. 아, 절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절 모르시는 분들 더 많으실 거예요. 제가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할게요. 제가 중국에서 태어났어요. 아시죠? 조선족. 네, 태어났고 어, 한 고등학교 때 일본으로 유학 가서 십 년 정도 살다가 결혼을 하면서 한국에서 살게 됐어요. 제가 한국에서 보험회사를 다니면서 사실은 탑으로 잘했어요. 평균 천오백 정도 벌고 있었고 제가 가입한 지는 유사나 음, 작년, 재작년 칠월 달에 가입해서 사업 안 했어요. 저한테는 이게 비전이 안 보이더라고요. 왜냐면 다단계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사실 제가 보험회사가 다단계 회사인 거 몰랐어요, 그때는. 그래서 제가 정말로 이 일을 확신을 가지고 뛰기 시작한 거는 작년 사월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구 개월 해왔어요. 제가 구 개월 동안에 퓨처 빌더 사 주, 퓨처 어치버 사 주, 퓨처 디렉터 사 주, 퓨처 브론즈 사 주, 실버하고 그리고 또 사 주 하면서 골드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번 돈은 얼마겠죠? <laughs> 이천오백 넘죠. 벌었어요. 제가 그걸 해냈고요. 저는 확신을 가지면 무조건 해내는 그런 에너지가 있어요. 그래서 열심히 해보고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노하우라고 하기에는 그냥 제가 열심히 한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네 가지로 해서 제가 설명드릴 건데요. 첫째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어, 다들 파트너 계시죠? 한 명, 두 명 다 계실 거예요. 그게 사업을 하든 안 하든 드시고 계시든 그걸 다 우리 파트너라고 하죠. 그래서 저는 대실적이든 소실적이든 상관없이 후원을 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제 소개자든 아니든 아무 시간대나 저는 어제도 새벽 세 시까지 상담하고 왔어요. 입이 다 터졌어요, 지금. 그래서 저는 이 결정을 하기까지 사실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내가 소실적인 파트너들을 시간 내서 가서 후원하면 나한테는 더 돈이 되지 않을까? 우리 보상 플랜이 그렇잖아요. 근데 제가 결단을 했어요. 진짜 열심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내가 이 사람을 돈 벌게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제 소개자 아니든 대실적이든 정말 후원해서 제가 지금 퓨처 빌더를 지금 많이 만들고 있어요. 홍슬경 리더님 뭐 퓨처 디렉터까지 하셨고 builder achiever도 다 하셨고, 그리고 방금 저번 주에 퓨처 빌더도 한 명 달성했어요. 그리고 지금 삼 주 하고 있는 분도 계시고, 제가 해왔으니까, 해봤으니까 그 길을 어떻게 가는지 알게 됐죠. 그래서 그분들한테도 이렇게 다 코치를 하면서, 저는 사실 미팅이 있으면 어, 만약에 글루코사민 하나 먹겠다고 하는 분이 계시면 제가 같이 미팅을 가잖아요. 그러면 글루코사민 하나 주문 안 하고 와요. 무조건 서너 개 주문 받고, 그리고 많아서 쓰리비씨 다 끊어옵니다. 그럼 파트너들 옆에서 맨날 평소에 저 볼 때는 희지부지하고 너무 어려 보이고 지식도 없어 보였었나 봐요. 근데 저 거기에 미팅 갈 때는 집중을 해가지고 설명을 진짜 열심히 합니다. 그 처음부터 구장장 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을 일단은 파악하고 중점을 둬서 그 키워, 키워드를 찾아서 설명을 하죠. 그러면 와서 와, 멋있다. 스폰서님 너무 멋있어요. 제가 그, 그 말을 들을 땐 너무 자부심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있으니까 다음에 더 잘해야지 이런 생각이 더 들게 돼요. 그래서 작은 성공을 일단 보여주고, 그리고 큰 성공은 뭐냐면 승급. 승급을 많은 리더님들을 빠른 시일 내에 승급시켜요. 제가 빌더가 뭐 실버, 골드 이렇게 있지만 한 번 벌면 직급은 사실 다 가잖아요. 근데 저한테는 꾸준히 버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게 뭘까요? 퓨처예요. 퓨처. 한 주에 이십삼만 원 벌고 그걸 사 주 하면 거의 백만 원 돈 벌죠. 그리고 achiever 하면 사십육만 원씩 사 주 벌면 이백 정도. 이렇게 차츰차츰 한 발 한 발 가게끔. 어떤 분들은 아, 골드 부러워, 나 골드 갈래. 골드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언니 골드 가면 한 번 벌고 끝이야. 그 사이에 내 파트너들을 그 케어하고 어, 키우는 거죠. 얼마나 좋은 시간이에요. 그러면서 어, 어워즈 나이도 가게 될 수 있고, 제가 우리 남편이 계속 반대를 했었어요.
이 유사나를 잘 모르니까. 그래서 제가 뭘 느꼈냐면 내가 백 번 얘기하는 것보다 보여줘야 되겠다. 그래서 어워즈 나이트 데리고 갔어요. 제가 퓨처를 하면서 아홉 장 티켓이 있었거든요. 그중에 한 장을 남편한테 드리고 저희 스폰서님들 다 모시고 파트너들 모시고 갔어요. 남편이 조금 달라졌어요. 근데 퓨처를 하니까 리더스 서밋도 다 달성하면서 푸켓도 갔다 왔어요. 그리고 오월 달에 또 아시아 퍼시픽도 가게 되고. 근데 푸, 푸켓 갔다 오니까 남편이 확 달라졌어요. 왜냐하면 거기서 받는 대우는 달라요. 다른 데서 보내주는 여행이랑 다르거든요. 사장, 그 편한봉 스폰서님, 안치범 스폰서님, 안치범 스폰서님 안 계셨지만 박창근 스폰서님 항상 인사하시고 어, 멋지세요, 좋으시겠어요, 막 이런 얘기를 하니까 남자들은 자기 자존감이 올라가나 봐요. 그러면서 내가 어떻게 도와주면 돼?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실제로 도와주진 않아도 내 발을 잡지 않았으면 좋았다는 생각을 했어요. 맨날 왜 아직도 안 들어와? 뭐 하고 있어? 도대체 뭐 하는 거예요? 도대체 맨날 이런 얘기. 다들 그렇게 듣고 계시죠? 근데 그런 얘기만 안 한 것만 해도 저는 너무 도움이 돼요. 저한테 힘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달성해 왔고요. 저는 정말 퓨처를 제조하는 제조기가 되고 싶어요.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어, 네 번째는 또 어떤 거냐면 어, 상담이에요. 상담. 카운셀링. 누구랑 상담? 스폰서님이랑 상담하시면 돼요. 제가 어떤 사람이었냐면 나만 제일 잘하고 나만 열심히 하면 내가 제일 잘할 수 있어. 난 똑똑하니까. 근데 제가 이 사업을 하려고 하니까 어느 순간 막히는 거예요. 내가 들었을 때는 다 이해가 돼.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어. 근데 안 나오더라고요, 목에서. 그래서 제가 그때 알았어요. 아, 이게 교육을 해야 되고 스폰서님한테 물어봐야 되겠다. 그래서 저는 항상 스폰서님한테 여쭤봐요. 다들 스폰서님하고 이틀에 한 번씩 통화하시나요? 전 거의 매일 해요. 매일. 저희 스폰서님이 이해란 스폰서님 어떤 분이시냐면 저랑 똑같은 교포세요. 근데 이분한테는 어떤 정보가 제일 많냐면 전 세계 리더들 정보, 그리고 사례, 그리고 중국어로 된 그런 그 자료 있잖아요. 전 세계 일 일, 일일 거예요. 뭐 필요하시면 이분한테 부탁하시면 돼요. 카스에 들어가면 다 있어요. 펴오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박정남 스폰서님 항상 저한테 차분하게 가르쳐 주세요. 이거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저희, 저희 엄마보다 더 저랑 상담 많이 하고 얘기 많이 해준 저희 정조희 스폰서님, 저는 항상 무-, 물어봐요. 물어보고 저희 파트너 얘기도 다 하고 이렇게 이렇게, 어, 배치 하나라도 스폰서님 이분은 이런 이런 사람인데 내가 어디에 배치하면 돼요? 항상 물어보고, 그러면 제가 어, 스폰서 어떻게 저한테 상담을 해주셨냐면 어, 이런 이런 행사가 있어요. 무슨 컨벤션이라든가 아니면 Leaders Summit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해볼래요? 그럼 아, 그렇게 하면 좋아요? 그럼 음, 이렇게 이렇게 좋다고. 그러면 제가 아, 못해요. 안 돼요. 아, 힘들 것 같아요. 이런 얘기 한 적 한 번도 없어요. 저는 한 사람을 믿으면 끝까지 가요. 그 사람 다 죽으라 하면 죽은 시늉도 하겠죠. 근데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을 때 성공자이시잖아요. 그 길을 다 왔고 하니까 저한테 그렇게 말씀해주면 아, 내가 그렇게 해봐야 되겠다. 스폰서 할 거예요. 저한테 옆에서 파트너들도 언니 힘들어. 그, 하지마 하지마 이래도 저는 했어요. 나 해볼 거야. 할 거야. 꼭 할 거야. 제가 지금 다 해왔어요. 제가 하겠다고 한 건 다 해왔어요. 그래서 모든 리더님들도 해보지 않고 그런 말을 안 뱉기 바래요. 내가 해보지 않은 이상은 그 끝이 뭔지 몰라요. 제가 해냈잖아요. 저는 사실 한국에서 산 것도 아니고요. 여기 친구들도 없어요. 저 일본 유학 가고 한국에 살면서 이십 년 동안 친구들도 안 만나고 살았어요. 그리고 카톡도요, 할 줄 몰라요. 사진 올릴 줄도 몰랐고 지금 배운 지 몇 달밖에 안 돼요. 근데 우리가 카톡으로 일을 하잖아요. 너무 스트레스인 거예요, 처음에는. 근데 내가 안 하면 누구 해주겠어요. 그래서 한 발 한 발 다 배우고 있어요. 그런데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뭐 카스 뭐 이런 거 충분히 잘 하시잖아요. 저보다 훨씬 잘할 수 있어요. 안 해서 그래요. 자기가 거기서 판단을 하는 거예요. 아, 그 사람은 안 돼. 안, 아닐 거예요. 안 먹을 거예요. 안 해보면 모르거든요. 그래서 내가 거기에 어떻게 들어가야 돼. 그 타이밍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음, 노하우는 모르겠지만 <laughs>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들어준 것만 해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제가 이렇게 솔직하게 다 얘기해 드릴 테니까 감사합니다. 이렇게 들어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